광주시립민속박물관이 광주 역사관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2018년 새단장을 하고 시민을 맞이할 광주시립민속박물관을 소개합니다. 1987년 개관해 어느덧 30여 년 가까이 굳건히 자리를 지켜온 광주시립민속박물관. 하지만 오랜 기간 정체돼 있던 콘텐츠와 낙후된 시설에 개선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이에 광주시립민속박물관은 2년 뒤인 2018년 광주 역사관으로 재개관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네, 저는 지금 광주시립민속박물관에 나와 있습니다. 30년간 이 자리를 굳건히 지켰던 이 박물관이 2018년 새로운 모습으로 재개관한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이에 관해서 조광철 학예 연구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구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오게 됐는데 2018년에 새롭게 바뀐다는 소식을 듣고 왔거든요.
예.
어떻게 하다가 바뀌게 결정이 된 건가요?
예, 저희 박물관이 개관한 것이 1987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근 30년이 다 돼가는데 전시 내용에 크게 그 변화가 없다는 시민 여론들이 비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관람 만족도도 제고할 겸, 그리고 정체돼 있던 관람객 수도 끌어올릴 겸, 그 다음에 저희 박물관뿐만 아니고 지역사회에서 가장 큰 바람 중에 하나가 강주 역사관을 구축하는 문제였습니다. 그것을 저희 박물관 리모델링을 통해서 강주 역사관을 지금 만들 계획에 있습니다.
네, 실제로 광주 역사박물관이 이제까지 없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이 의구심을 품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정확히 바뀌게 되는 건가요?
예, 박물관의 그 리모델링 필요성에 대해서는 방금 말씀드렸고, 그래서 저희 박물관 중에 그 한 800여 평의 상설 전시실이 있습니다. 그 중에 1층 한 400여 평을 강주 역사만을 전담하는 전시실로 구축을 하고, 2층은 그간의 지역 전통 문화를 요약해서 소개하는 남도 민속관으로 지금 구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 국립광주박물관과의 전시 콘텐츠 중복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이미 일정 부분 광주의 역사를 전시 중인 국립광주박물관과 역할이 겹치지 않냐는 목소리입니다. 이에 대해 시립민속박물관은 전시 시대를 달리해 차별화를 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광주 역사가 사실 굉장히 오랜 축에 속한다고 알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그럼 특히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진행을 하시게 되나요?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강주 역사관의 이름에 걸맞게 고대 강주 역사로부터 현대에 이르는 강주 역사를 총체적으로 다 훑게 될 것입니다. 그중에 우리 강주의 의향의 역사를 부각하기 위해서 조선시대 때부터 현대에 이르는 근현대사 부분에 집중적으로 조명을 맞출 것입니다. 이것은 저희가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콘텐츠 내용, 그다음에 인근 국립강주박물관의 전시 내용의 중복 가능성을 전부 배제한 그 종합적인 검토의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이 2016년이고 이제 3년 뒤로 재개관을 앞두고 있는데 그럼 앞으로의 3년 계획은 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저희가 이번 리모델링 사업에 필요한 사업비는 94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중에 38억은 국가 지원을 받을 생각입니다. 그에 필요한 행정 절차를 금년 상반기에 마무리를 짓고 후반기 때는 이 설계에 필요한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공사는 17년과 18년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2018년 11월에는 새로 문을 열 계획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2년간의 공사를 거쳐 새로 문을 열게 될 광주 역사관. 바뀌는 이름만큼이나 시민들의 기대도 큽니다.
이걸 체험학습 하는 것도 얘가 참 좋고요. 재개발한다면은 더 많이 학생들도 많이 더 올 것 같고요. 광주 시민으로서 여기를 가깝고 그래서 많이 찾을 것 같아요. 이전에도 많이 왔는데 이제 지금은 계속 있는 대로 있는 것 같아서 금방 애들이 왔다가 씩 그냥 돌고만 가는데 역사에 관해서 애들이 여기서 많이 배우고 보고 배우고 느끼고 그럴 것 같아요.
무려 1920년대의 광주 모습입니다. 지금 2016년과의 모습과는 아주 다른 모습인데요. 이렇게 수많은 역사 자료와 유물을 전시해 놓을 광주 역사박물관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CMB 뉴스 오명신입니다.